안녕하세요. 리얼 관광의 관광 커뮤니케이터 윤지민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저가 관광 패키지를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었던 기사들을 살펴보면 항상 좀 이야기가 나왔던 내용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왔는데 서울 주변에 있는 경기권 모텔에서 자게 됐다거나, 관광지나 명소는 데려가지 않고 쇼핑만 계속적으로 시킨다거나, 뭐 찜질방에서 재웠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계속 이런 불만 사항들이 저가 관광 패키지 고객들에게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불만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제가 최근에 제보를 받았는데 중국에서 판매되는 여행사 그 찌라시에 이런 내용이 있는 겁니다. 북한 같은 경우는 육 박 칠 일에 칠십만 원대 상품이 나와 있는데 남한은 칠, 육, 똑같은 육 박 칠 일인데도 칠만 오천 원의 상품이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서울 물가 아시잖아요. 칠만 오천 원에 숙박과 교통과 모든 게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는 정말 이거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그런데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느냐? 그 원인을 파고 들어봤더니 이 국내 랜드사들이 중국 여행사들이 모객을 해주는 대가로 마이너스 fee를 지급을 합니다. 뭐 간단히 말하자면 돈을 주고 관광객을 데려오는 거예요. 그렇다면 중국 여행사에게 우리가 돈을 줘가면서 중국인을 데려온다면 우리나라 여행사들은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을까 봤더니 가이드와 여행사 직원이 쇼핑, 옵션 투어 이런 곳에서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커미션을 받을 수 있는 상점으로 데려가서 약간 강매하듯이 하다 보니 관광객들에게는 굉장히 안 좋은 경험을 줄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신다면 그럼 돈을 주고 데려오는 마이너스 fee를 안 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또 그거의 문제점은 뭐냐면 다 같이 안 해버리면 모를까 나만 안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미 모객을 담당하는 중국 여행사들에서도 이렇게 한국에서 돈을 주고, 어, 고객을 데려가는 것이 너무 팽배한 일이기 때문에 뭐 마이너스 fee를 안 하는 여행사에게 손님을 보내줄 이유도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저가 관광 패키지의 지금 근본적인 원인은 사실 한국 여행사한테 있다기보다는 뭐, 뭐 중국 시장에서의 문제도 있기 때문에 해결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한국과 중국에서는 내가 어디를 데려가는가를 어디를 결정하는가 하면 나한테 커미션을 많이 주는 데를 데려가는데 어, 일본에서는 조금 달라요. 어차피 커미션 자체가 낮기 때문에 어디를 데려가는가 하면 이게 이제 금액별 커미션 제도가 아니거든요. 인당 커미션 제도예요. 기본적으로 한 가게를 들어가면 열, 얼마 정도는 사니까 내가 모시고 온 손님이 스무 명이면 일 인당 백 엔씩 해서 이천 엔을 달라, 뭐 천 엔씩 해서 이만 엔을 달라. 이게 이제 그 사람들 방, 일본의 방법이고, 한국은 우리 이제 일반 면세점 말고 다른 면세점일 경우에 어, 판매 금액 베이스로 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한테 더 많이 주는 데를 데려갈 거고요. 커미션 구조는 회사마다 다 다른데 어, 일본은 이제 그 커미션 구조가 없기 때문에 가격을 더 낮출 수는 없고요. 한국은 이제 그 커미션 구조가 동, 한국에서 이제 동남아, 우리가 이제 동남아 여행 가면 라텍스도 사고 하는 건 것처럼 그 구조가 유지될 수 있으니까 어, 좀 싸고요.
그렇다면 해결 방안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을 해봤어요. 사실 실제로 현장에서는 중국인 관광객들이나 뭐 다른 나라 외국인 관광객도 마찬가지지만 저가 관광 패키지 외에 선택할 수 있는 다른 대안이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들 저가 관광 패키지를 선택을 하고 불편한 상황이 만들어지더라도 감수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들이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관광 상품을 다양한 가격대로 제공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테마가 있는 차별화된 관광 상품을 더 늘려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개별 여행사들이 성장해서 또 중국인 여행사를 거치지 않고 직접 모객을 할 수 있는 역량이 생겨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개별 여행사의 역량을 키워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를 고민을 해보면 현재 여행업으로 등록 가능한 조건이 은근히 까다로워요. 예를 들어 뭐 자본금 이억 원 이상이라던가 이런 조건들을 조금 완화시키고 하다못해 일 인 여행사들이 늘어나서 정말 다양한 상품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정부 차원에서는 그렇게 만들어진 개별 여행사들이 실제로 해외에서 모객을 할 수 있도록 홍보 차원에서 도움을 준다던가 할 수 있겠죠. 제가 생각하는 저가 관광 패키지에 대해서 오늘은 정리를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아래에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요. 다음번에 또 할 수 있는 주제들도 추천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관광 커뮤니케이터 윤지민이었습니다.